오늘 아침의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오늘 성경의 이야기는 바로 이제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길르앗 야베스를 암몬에서 구원하겠노라고 전령들에게 전해주고 전령들은 돌아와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해줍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크게 기뻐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성경 가운데 그들은 암몬 나하스에게 나아가서 내일 우리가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대로 너희 뜻대로 행하라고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지혜를 통해서 기만 전술을 쓴 것입니다. 내일 이스라엘의 전 백성에 모여서 너희를 칠 것이다 하지 않고 너희 뜻대로 행하라. 그 이야기를 들은 나하스는 자연적으로 그는 방심하게 됩니다. 그 다음날 그 순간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전체 모여온 백성들이 암몬 나하스 무리들을 한순간에 물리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좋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지혜롭게 행하지 못하면 믿음의 결과를 얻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여서 바로 그 지혜 가운데 그 믿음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믿습니다라고만 아닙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될지 우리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바로 지혜를 구해야 됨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삶의 자리 가운데 여러분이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온전한 역사가 여러분 인생 삶 가운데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성경 교훈을 통하여서 믿느냐, 그리하면 지혜를 구하라는 주님께서 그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날마다 지혜를 구함으로 그 지혜를 통하여서 믿음의 완전한 결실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